이슈포커스 시간입니다. 지방의회 소속 공무원에 대한 임용권자는 현재 지방자치단체장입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지방의회 의장으로 변경됩니다. 지방의회 재출범 삼십 년 만에 인사권이 독립되는 건데요. 그 배경과 의미에 대해 알아봅니다. 주순희 동래구의회 의장 나오셨습니다. 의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지방의회 입장에서 반가운 일일 것 같습니다. 인사권을 갖게 되는 게 삼십 년 만이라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 네. 어, 우리 의회의 민주주의 대표 기구로서 이제는 진정한 어, 지방의회의 역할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천구백구십일 년 이제 유월에 우리 의회가, 지방의회가 재출범된 이후, 어, 지난 삼십 년간을, 어, 의회 소속 공무원들의 임명권을 지자체 단체장이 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 이제 지방자치법 개정으로 인해서, 어, 이제는 의회의 진정한 독립이 가능한 것이 바로 이런 인사권 자체를 의장에게, 어, 권한이 주어짐으로 인해서 이제 진정한 집행부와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본연의 역할을 아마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 지방의회 의장이 소속 공무원에 대한 인사를 직접 관리한다는 게 핵심인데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권한을 갖게 되는 겁니까?
어, 우리가 의회에서는 그 본연의 역할 중에 하나가 아까 좀 전에 견제와 균형이라는 거를 같이 가지고 가야 될 텐데요.
네.
그러려면 기존에는, 어, 지자체 단체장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속, 의회 소속 공무원분들께서 제대로 된 의정활동 지원을 할 수가 없는 것들이 사실은, 어, 현 주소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내년 일월 십삼일부터는 이런 모든, 어, 의장이 소속 사무직원에 대한 임명권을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뭐 채용, 승진, 뭐 전보, 복무 징계 등 이런 인사 관련 전반의 권한을 이제 의회에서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조금 더 의회 직원들의 전문성, 독립성, 자율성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내년 일월 십삼일에 개정 지방자치법과 같이 시행되죠.
음. 네.
관련 조례 등을 재개정하는 절차도 있을 텐데 인사권 독립 준비는 어떻게 합니까?
어, 사실은 이게 이제 내년 일월 십삼일부터 이제 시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직은 좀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물론 이제 올해 일월 십이일 이후, 이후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이제 공포된 이후에 뭐 지방, 지방공무원법이라든지 지방공무원 교육훈련법이라든지 또는 지방자치법 시행령 등 후속 법률이 개정이 됨으로써 이제 근거는 마련이 되었으나 이제 실제적으로 이걸 진행을 하려고 하면 법적인 부분이 또 뭐 더 보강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네.
저희 동래구에서도 물론 이번 제삼백팔 회 정례회 때는 이런 인사 관련 법령의 자치법규 위임에 관한 사항이라든지 이런 인사 관련 조례를 재개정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는 어, 현재 집행부와도 유기적인 이 독립을 위해서, 인사권 독립을 위해서는 유기적인 관계가 또 필요하고요. 또 하나가 이 법과 시행을 하기에 앞서서 저희 의회 자체적으로 사실은 인사위원회, 그다음에 근무성적 평정위원회라든지 인사교류위원회 등 한 열 개 이상의 그런 위원회를 별도로 준비를 하고 또 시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절차를 갖추는데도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는 지금 아직은, 어, 이 법적인 부분, 특히 예산이라든지 자치권 자체가 독립이 되어 있는 거라고는 명확하게 말씀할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차츰 보완해야 될 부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참고로 오는 이십구 일이 지방자치의 날입니다. 이번 소식이 그래서 더 뜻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우리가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이제는 어, 특히 지방의회는 우리 주민들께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를 제대로 잘 모르실 경우도 사실 종종 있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음. 네.
이제는 이 지방자치법 개정안에는 또 주민조례 발안제라는 것들도 있고 주민과 함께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이라는 건 결국은 그중에 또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이제 의정지원관이라 그래서 이제는 의회 의원들도 더 전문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전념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같이 이제 개정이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 어, 이제는 의회의 독립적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직원들 또한 더 열심히 이제 집행부의 눈치를 보지 않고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전문성도 더 강화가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가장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이번 인사권 독립이 지방의회 역할을 재정립하는 데 터닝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